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재미있는 하나님의 말씀 기대하는 마음 들고 왔나요? 그렇다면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자리에서 일어나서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누가복음 팔 장 오십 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누가복음 팔 장 오십 절 말씀 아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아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아멘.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아멘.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아멘.
하나님이 주신 예쁘고 멋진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읽어볼게요. 그런즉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곳은 보기만 해도 신나는 놀이터예요. 하준이는 이 놀이터에 처음 놀러왔어요. 놀이터를 살펴보니 하준이가 처음 본 새로운 친구들이 있었어요. 하준이는 친구들이 신나게 놀고 있는 모습을 보니 함께 놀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하지만 처음 만난 새로운 친구들에게 다가가기에는 조금 쑥스럽기도 하고 어색해요. 그래서 하준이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엄마에게 여쭈었어요. 엄마, 엄마, 저 고민이 있어요. 응, 하준아, 어떤 고민이야? 처음 만난 친구들과 친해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자 엄마가 아주 좋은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너가 다가가서 먼저 인사를 하거나 과자를 나눠주면서 친해지는 건 어때? 친구들, 친구들이 하준이가 어떻게 인사를 하면 좋을지 알려주세요. 안녕, 난 하준이야. 넌 이름이 뭐야? 친구들이 알려준 대로 하준이가 인사를 건네보았어요. 그러자 친구들이 하나둘 이름을 알려주기 시작했어요. 난 사랑이라고 해. 내 이름은 소망이야. 그리고 하준이는 자기가 좋아하는 과자를 나눠주며 말했어요. 너희 이거 같이 먹을래? 응, 고마워. 우리 과자 먹고 같이 재밌게 놀자. 좋아. 하준이는 인사도 건네고 과자도 나눠 먹으며 친구들과 금방 친해졌어요. 하준이가 엄마의 말씀을 믿고 그렇게 했더니 모든 걱정이 사라지고 금세 고민이 해결되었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걱정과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나와요. 그 사람들은 누구를 찾아가서 걱정과 고민을 해결했을까요? 오늘 말씀도 잘 들어보기로 해요. 말씀 속으로 출발!
이스라엘 이곳 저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하루 이틀 열심히 걸어온 사람들이지요. 그런데 사람들의 표정을 좀 보세요. 이 사람들은 여러 가지 걱정과 고민을 갖고 있었어요. 무엇을 먹어야 하나, 무엇을 마셔야 하나 하는 그런 고민 말이에요. 그때 많은 사람들 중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말했어요. 예수님, 제 형이 부모님께서 남겨주신 돈을 모두 가져갔어요. 어서 형에게 제 돈을 나눠주라고 말씀해주세요. 사실 이 사람은 어떻게 하면 돈을 더 가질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말한 것이에요. 예수님은 이 욕심을 부리는 사람에게 말씀하셨어요. 욕심을 부리지 말거라. 돈이 너의 생명을 지켜줄 수 없단다. 그리고 예수님은 부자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 한 부자가 있었지. 그 부자는 밭에서 많은 곡식을 거두었어. 어느 날 부자가 생각했단다. 이렇게 많은 곡식이 있으니까 먹고 마시면서 이제는 마음껏 즐겨야겠다라고 말이야. 그러자 하나님이 그 부자에게 말씀하셨지. 넌 참 어리석구나. 오늘 밤 네가 죽으면 그렇게 많은 곡식은 아무런 소용이 없으니 말이다 라고 말이야. 이 부자처럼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을 뒤로하고 욕심만 가득하다면 아무런 쓸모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 왜냐하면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이지. 이야기를 마친 예수님은 이번에는 백합꽃에 대해 이야기하셨어요. 이 백합이 어떻게 꽃을 피웠는지 아니? 백합은 스스로 옷을 만들어 입지 않는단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옷을 입혀주시기 때문이지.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곰곰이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이번에는 까마귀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까마귀는 어떻게 밥을 먹는지 아니? 까마귀는 농사를 짓지 않아. 그리고 까마귀는 먹을 것을 보관해 놓는 창고도 없단다. 바로 하나님이 먹이시지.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더 이상 무엇을 먹어야 하나, 무엇을 마셔야 하나 걱정하거나 고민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만약 전도사님이 음, 내가 어떻게 해야 오래오래 살 수 있을까 하며 열심히 걱정한다고 해서 오래 살 수 있을까요? 아니지요. 다른 모든 고민도 마찬가지예요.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문제는 이 세상에 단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이러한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지금도 무엇을 먹어야 하나, 무엇을 마셔야 하나 걱정하고 또 걱정한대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가질 수 있을까 욕심을 부리며 고민을 한대요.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필요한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 이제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걱정과 고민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맡겨드리기로 약속해요. 우리의 마음속 걱정과 고민을 깨끗하게 비우는 거예요. 예수님은 백합의 옷을 입히시고 까마귀 밥을 먹이시는 분이 누구시라고 했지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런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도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입을 것과 먹고 마실 것, 살 곳, 그 외에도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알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걱정과 고민으로 빼앗기지 않기로 해요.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신 것을 기도하는데 집중해요. 어? 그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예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이 부족하지 않게 넉넉하게 채워주시는 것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친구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했나요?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생명이에요. 생명이 없으면 그 어떤 것도 소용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생명은 누구에게 달려 있을까요? 바로 우리 하나님께 달려 있어요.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해 걱정과 고민이 우리의 생명을 지켜줄 수 없다는 사실을 배웠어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는 분이심을 믿고서 그 어떤 것도 걱정하지 않기로 다짐해요.
어리석은 부자처럼 먹고 놀 생각으로 마음을 채우지도 않아요. 오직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부족하지 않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필요한 것을 갖기 위해 욕심부리며 기도하는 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그럼 전도사님을 따라 고백해 볼까요? 이제 걱정하지 않을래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할래요. 좋아요. 오늘 말씀을 잘 듣고 기도하기로 결심한 우리 친구들 대단해요. 그럼 이 시간 손 모으고 눈 감고 마음 모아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해요. 백합과 까마귀를 돌보시는 하나님이 나를 돌보심을 믿어요. 나의 마음속에 있었던 욕심과 걱정을 멈출래요. 이제 나의 마음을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할 거예요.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